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카롱TV 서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요번에 G80이 나와가지고 정말 지금 현대가 난리가 난 것 같은데요. 하루에 2만 대가 계약이 됐답니다. 사전 계약이. 정말 대단한데 그 전에 더 히트친 차량이 있죠. 바로 신형 그랜저입니다. 신형 그랜저는 지금까지도 판매율을 그냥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을 정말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어떻게 하면 싸게 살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는 정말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아, 이렇게 사면 정말 싸게 사는구나, 요거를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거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드리고 정말 이게 맞는지 여러분들 한번 제대로 비교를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받으신 견적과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 견적과 비교를 해보시고 과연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네, 이 영상은 제가 바로 지난주에 정말 운 좋게 출고한 그랜져 차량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뒷모습은 정말 이쁩니다. 그런데 앞모습이 참 진짜 <laughs>
같은 것들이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 이 개. 그래 안 그래?
자, 지금부터 일시불 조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가 지금 보시면 4,125만원에 등취득세 321만 1,000원, 보험료 총 비용 해가지고 4,459만 2,190원입니다. 거기에 4년 보험료는 100만원으로 했고요. 자동차세는 64만 9,220원 4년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4년으로 한 이유는 저희가 오늘 비교할 게 일시불이 아니라 할부, 렌트, 리스 다 해서 4년으로 했을 때 총 비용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자동차세, 보험료를 다 4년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의 총 비용은 5,118만 9,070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할부 조건 보겠습니다. 네, 할부는 4년 동안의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하는 건데, 할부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보면 등취득세는 내야 돼요. 할부에서는 초기 선납금이 아무것도 없다 해도 등취득세는 나라 세금이기 때문에 내고 초기 보험료 탁송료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초기 비용은 총 비용이 349만 2,119원이고요.
4년 동안의 할부 월 94만 6,540원, 4년 해서 4,543만 3,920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동일하게 보험료 4년, 자동차세 이렇게 동일하게 추가가 되었고요. 그래서 들어가는 할부의 총 비용은 5,552만 2,990원입니다. 차량 가격이 아까 보신 게 4,125만 원인데 한 1,500, 1,400만 원이 더 들어가네요. 네, 다음 리스 조건입니다. 리스도 동일하게 4년으로 저희가 편성을 해왔고요. 선수금 없습니다. 등취득세 없고 초기 비용도 없습니다. 그래서 리스는 월 73만 7,890원, 4년 해서 3,541만 8,720원. 어우, 싸죠? 근데 여기에 만기시 인수가가 있습니다. 보험 리스는 만기시 인수가 1,124만 9,700원을 더하면 총 비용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보험료 4년, 자동차세, 그리고 만기시 인수시에 중고 등록 비용 120만원, 총 포함해서 4년 총 비용은 5,446만 5,300원입니다. 할부보다 싸죠? 네, 다음 렌트 조건입니다. 렌트도 동일하게 4년으로 취급을 해왔고요. 초기 비용 없고 48개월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수금 없습니다. 등취득세도 없죠. 물론 렌트 63만 80원 4년 해가지고 3,024만 3,840원이고요. 만기시 인수가 2,186만 3,000원이고요. 보험료 자동차세 포함되어 있고요. 아까랑 동일하게 중고 등록 비용 120만원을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비용은 5,330만 6,840원입니다. 지금 일시불 다음으로 제일 싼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할부, 리스, 렌트, 일시불 가장 싼 게 어떤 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시불은요, 총 비용이 5,118만 8,180원, 할부 5,552만 2,990원, 리스 5,446만 5,300원, 렌트가 보시면 5,330만 6,840원입니다. 왜 렌트가 이렇게 쌀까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뭐 비밀이랄 것도 없는데 숨은 할인 금액이 있습니다. 그 할인 금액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그랜저가 왜 렌트카가 싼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차를 구매하실 때 현대자동차는 영업소가 있고요, 대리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기 렌터카나 리스로 살 수 있는 캐피탈사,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영업소는요, 말 그대로 소장이 하나의 차를 구매해서 이렇게 조그맣게 업체를 만들어서 하는 거고요. 대리점은 말 그대로 현대자동차 직영으로 현대자동차 본사의 소속인 영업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캐피탈, 렌트 이런 업체들이 판매하는 특별 판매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은 차를 살 수가 있는데, 영업소는요, 차를 구매를 하는 방식이 예를 들어서 고객님이 계약을 한다, 영업사원이 계약을 맺어오면 그 달에 차량 발주를 그때그때 합니다. 그때그때 하게 돼 있고, 장기 렌터카나 리스 이런 캐피탈사들은 차량을 구매할 때 특별 판매라고 해서 50대, 100대, 200대, 뭐 많게는 500대까지 선 주문을 해서 미리 계약을 해옵니다. 그래서 이달 안에 뭐 200대, 500대를 팔겠다고 하고 그 차량을 구매를 발주를 하면 이 특별 판매 500대하고 뭐 5대, 10대 파는 영업소하고 할인율이 같을까요? 당연히 다르죠. 예, 할인율이 다르게 돼 있습니다. 이 특별 판매를 하는 리스 렌트사는 이 금액에 할인율이 150에서 200 정도의 많게는 판매의 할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금액이 할인율이 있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렌터카나 이 리스사들은 마진이 어디서 나오냐면 할부의 이자율이 있죠. 뭐 물론 할부의 이자율도 여기서는 마진이 생기고요. 나중에 중고차를 여러분들께서 인수를 하거나 반납을 할 때 아까 말씀드린 잔존가치, 만기시 인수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 만기시 인수가를 가지고 마진을 챙기던가 또는 그 차를 인수해서 중고차로 팔면 그때 영업이익이 생기게 됩니다. 그게 장기 렌터카 리스의 마진율이고요. 이 현대자동차의 이 할인보다는, 영업소의 할인보다는 정말 여기가 더 많이 할인을 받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할인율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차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이거는 딜러도 손해가 아니고 저희 뭐 고객님들도 손해가 아닙니다. 숨어있는 돈을 제가 찾아드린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참, 그리고 이 4월달, 정말 4월달에 지금 신차들이 정말 많이 나왔죠. 현대 제네시스 G80에 뭐 또 아반떼 신형에, 그리고 뭐 쏘렌토 이제 하이브리드 계속 출고하고 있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수입차를 봐보면 아우디 쪽에서 뭐 아우디 A7, Q8 그런 차량들이 나올 때 계속 제가 그거를 싸게 사는 방법과 그런 숨어있는 할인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 계속 구독해 주시고요. 앞으로 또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랜져 사야지.